네, 안녕하세요. 빨간조끼입니다. 네, 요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이벤트 중에 삼성증권에서 하는 페스타 이벤트가 있었죠. 네, 거기 참가해가지고 뭐 100원부터 100만원까지 받으셨는데, 그 이벤트가 그 편을 나눠서 양팀, 공팀, 뭐 독수리팀, 네, <laughs> 재밌죠. 네, 편을 나눠가지고, 네, 하는데, 페스타 기간 전에 10만원 잔고가 있고, 오늘까지 17일까지 아무 주식이나 한 주 거래하면은 그 팀별 상금이 배정되는 기준이죠. 네, 구독자분이 알려주셔가지고요. 페스타 기간 전에 10만원 입금돼 있었어야 되고, 보통 잔고가 있으니까 웬만하면 제가 보니까 저는 다 있더라고요. 네. 그래서 그동안 뭐 공모주 거래 하셨든 뭘 하셨든 하시면 되는데, 혹시 안 했으면은, 네, 그 돈이 안 뜨겠죠. 예, 고객센터 이벤트 정보에 가면은, 네, 삼성 페스타, 이 쉬운 투자 페스타 이 이벤트고요. 돈 받는 건 종료가 됐었죠. 저는 양팀인데, 네, 1652원 <laughs> 양팀, 네. 현재 곰팀이 1등이고요. 한 7,000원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요. 구독자분이 얘기를 하는데, 네, 저는 뭐 곰팀이 아니기 때문에 팀별로 금액이 확인이 되고요. 페스타 시작 전에 10만원 있어야 되고, 네, 주식을 1원 이상 국내 주식을 한 주라도 거래를 해야 되고요. 1위를 하면은 수익률 상위 20% 그룹이 나눠가지고 나머지 수익률 80%는 나머지가 갖게 됩니다. 그러니까 뭐 투자 수익이 좋든 나쁘든, 네, 나머지 수익률 80%를 나눠 가질 수 있으니까, 제세공과금은, 네, 차감인데 <laughs> 제세공과금까지 갈 것 같진 않고요. 신청 기간이 있죠. 페스타 전 기간에 10만 원이 있어야 되고, 이 기간 안에, 네, 한 주씩 거래를 하면 되는데, 이때 시즌에 한번 신청을 하면은 다 자동으로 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기간 잘 보고 있다가, 네, 적당히 한 주씩 사면 되겠죠. 뭐 ETF 여행 뭐 그런 거 하면 되죠. 5,000원짜리. 예, 시즌 상금은 팀별로 이렇게 주죠. 5천만 원, 5천만 원. 시즌 3이 제일 크네요. 네. 배분 기준은 여기 있으니까 못한다 그래도 나머지 80%는 나눠 가질 수 있으니까요. 네. 1회 신청하면은 1, 2, 3 자동 참가고요. 항상 그 삼성계좌에다 <laughs> 10만원 남겨놔야 되나요? 이거 먹자고? <laughs> 네. 자, 페스타 오늘까지니까요. 오늘 한 주 3시 반 20분 전에 한 주 매수하시기를, 네, <laughs> 하실 분들은, 네, 다음 몇천 원이라도, 네, 공돈이 생긴다는 거는 즐겁죠. 네. 영상이 도움이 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